안녕하세요, 우링입니다. 오늘 가져온 프로그램은 뭐냐? 여러분들 9대 1등까지 상품을 수집하는 거는 이제 다 프로그램으로 완벽하게 처리가 되실 겁니다. 그런데 아직도 노가다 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9대 1등에 수집된 상품들을 쿠팡이나 네이버 이런 데다 전송하기 위해서 카테고리를 선택하고 전송을 해야 됩니다. 카테고리를 선택을 안 하면 전송이 안 돼요. 그런데 매크로 7화 같은 경우에는 보통 상품 하나당 카테고리 하나 또는 뭐 카테고리 하나당 상품 2개 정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1000개를 수집했다 치더라도 카테고리가 500개인 셈이죠. 그러면 우리는 일일이 카테고리를 500번 설정을 해서 전송을 해야 됩니다. 이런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전송까지 완벽하게 매크로로 만들어 왔습니다. 이로써 상품 수집부터 오픈마켓 등록까지 모든 노가다가 오늘 프로그램으로 완성이 되는 겁니다. 제 생각에는 오늘 것까지 배포를 하면은 상품에 관한 노가다는 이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생각에는 이 정도면 거중기 만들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가져온 프로그램 세팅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9대 1등 카페 들어와서요. 아래쪽에 보면 매크로 구매대행 매뉴얼 요거 있습니다. 일로 들어오시고요. 매크로 9화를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파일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예요. 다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다 이렇게 세 가지 다운로드 받았으면 압축 해제를 하시면 됩니다. 압축 해제를 하실 때 암호가 걸려 있어요. 이 암호는 저희 매크로 9화 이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시고 저한테 개인톡을 보내주신다면 제가 매크로 9화의 암호를 알려드릴 겁니다. 자, 전부 압축 해제했으면 압축 파일은 지워주겠습니다. 여기 두 개의 폴더와 하나의 엑셀 파일이 있죠. 우선 카테고리 매핑 이 폴더 먼저 사용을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이걸 켜주세요. 열으셨으면 이렇게 보일 겁니다. 크게 보고요. 그리고 엑셀 파일을 만드셔야 됩니다. 엑셀 열어서 엑셀 파일을 저장을 해주세요. 여기다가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하고 끄고, 그러면 여기 엑셀 파일이 만들어졌죠? 이거를 이 폴더 안에다가 여기다가 넣겠습니다. 매크로 9화 카테고리 매핑 폴더 안에 넣고 이름은 9화 입력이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그러면 되었고요. 두 번째로 여기 카테고리 모음 요거 엑셀을 요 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엑셀 파일 두 개가 들어왔죠. 그리고 여기 UiPath 들어와서 폴더에 들어가서 우리 9화 입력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도 카테고리 모음 요거 엑셀 파일을 지정을 해줍니다. 요거 이렇게 두 개 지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맨 아래쪽에 내려가서 마지막 거 요것도 다시 9화 입력으로 입력을 해주고 게시를 하시면 됩니다. 게시.
게시가 되었고요. 자, 이제 끄고, 그리고 UiPath Assistant 들어왔으면 이거를 실행을 하면 되겠죠. 실행하기 전에 엑셀 파일 안에다가 입력할 게 있습니다. 여기다가 무엇을 입력할 거냐? 우리 8화 결과물을 입력 넣을 겁니다. 이 엑셀은 8화 결과물 엑셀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요거를 전부 복사를 한 다음에, 그리고 9화 입력 엑셀에다가 여기다가 그대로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고요. 여기 넣을 때 첫 줄은 띄어서 넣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A, B, C, D, E, F, G, H, I, J 이렇게 위에 써져 있죠? 이거를 그대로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네이버 11번가 쿠팡 이렇게 입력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입력 넣어주고 저장하고 끄겠습니다. 자, 그러면 매크로 9화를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뒤에서 엑셀이 번쩍번쩍 했죠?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 아무것도 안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거 엑셀 파일이 왜 결과물이 잘 안 나오냐 이런 질문이 많으셨거든요. 어떻게 해결하냐, 이렇게 안 나오는 경우에 내 PC에 들어가서 C 드라이브 들어가서 사용자, 그리고 본인 사용자 이름 들어가서 NUGET 들어가서 패키지 들어가서 여기서 같은 폴더 이름을 찾습니다. 저희가 매크로 9화 카테고리 매핑 비번은 우링이라는 이름이었죠. 보시면 매크로 9화 카테고리 매핑 비번은 우링. 이게 헷갈리시면 그냥 시간으로 보셔도 됩니다. 우리가 방금 실행을 했었으니까 방금 시간이 적혀 있을 거예요. 들어가서 안쪽에 또 들어갑니다. 가장 최신 버전으로. 그리고 content 들어가요. 그러면 여기에 엑셀 파일이 똑같이 두 개가 있죠. 이걸 한번 열어볼게요. 9화 입력 엑셀. 여기는 빈 엑셀로 되어 있습니다. 정확히 말해서 우리가 여기 엑셀에다가 내용을 입력 넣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다가 넣은 거 복사를 하고 엑셀을 끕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가 이 content 폴더 안에 있는 이 9화 입력 엑셀을 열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갔죠. 하고 노란색 하고 이건 저장하고 끄겠습니다. 대신 우리가 이렇게 이상한 폴더 주소 안으로 계속 들어가는 게 힘드니까 요거를 바로가기 만들기 해서 이거를 바탕화면에다가 옮겨 놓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 바로가기 파일을 열면 이 엑셀 파일이 정확히 열리겠죠? 그러면 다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실행.
그러면 뒤에 지금 번쩍번쩍 하고 있죠. 한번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들어왔고요. 이걸 좀 정리해서 보면 여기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빈칸들은 이거랑 똑같은 카테고리를 찾지 못해서 빈칸인 거고요. 여기 숫자가 써져 있는 건 여기랑 똑같은 카테고리를 찾아서 여기다가 숫자를 넣어준 겁니다. 그러면 이 숫자가 맞게 수집이 된 건지 한번 9대 1등에서 체크를 해볼게요. 여기 들어와서 보면 쿠팡 입력을 하고 여기서 스탠드 선반이었습니다. 쿠팡 이 카테고리 숫자를 복사하고 여기다 입력 넣으면 스탠드 선반이 정확히 뜹니다. 카테고리 맞게 가져온 거 맞고요. 여기서 네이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카테고리 숫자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기 하면 선반 정확히 가져오죠. 마지막으로 11번가 들어가서 여기 있는 카테고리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수납 선반 정확히 같은 카테고리를 잘 가져온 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아래쪽 것도 각자 조금 보면 5개씩 숫자가 다 다르죠. 숫자가 이거 같고 이거 같고 이거 같고 이런 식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카테고리가 5개씩 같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잘 매핑이 된 게 보이죠. 그러면 이제 이 상품에 대한 정확한 카테고리 숫자는 우리가 엑셀에 매칭을 해놨어요. 카테고리 숫자를 매칭을 했으니까 이제 이 상품들을 9대 1등 반자동 엑셀 수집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상품들을 일단 9대 1등에 수집을 해야겠죠. 요 엑셀 파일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내용 이거 지우고 내용을 지우고 여기다가 지금 이 내용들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그리고 요 복사 붙여넣기 해서 이 엑셀 내용만 다 채우고 그 다음에 요 9대 1등 반자동 수집 버튼을 누르면 이 타오바오 상품들, 그리고 검색 키워드, 가격식, 폴더, 그리고 뭐 제목 이런 것들이 우리 9대 1등 홈페이지에 정상적으로 수집이 될 겁니다. 한번 복사를 해보죠. 그러면 이 부분을 복사해서 제목에다 넣고, 그리고 링크 복사해서 여기다 넣고, 검색 키워드, 여기 제가 8화 결과물에 검색 키워드를 안 가져왔네요. 검색 키워드 있으면 여기서 검색 키워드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 넣어주면 되겠죠. 가격식은 일반 가격식 넣겠습니다. 그리고 카테고리 빼고 폴더, 여기서 폴더가 없죠. 폴더는 우리 9대 1등 카페 들어와서 여기 매크로 매뉴얼 들어오시면 이런 화면이 뜨실 거예요. 아래쪽에 제가 엑셀 정리해 놓은 게 있습니다. 우리는 요 두 번째 거 엑셀 쓸 거예요. 오늘 날짜 그리고 카테고리 명으로 폴더명이 작성되는 수식입니다. 이거는 유튜브 댓글에다가 이 내용 적어 놓겠습니다. 복사해서 여기다가 폴더명을 적을 겁니다. 이렇게 넣고 A1을 여기로 바꿔줘야겠죠. A1을 여기로.
A1을 여기로, A1을 여기로, 여기로 하면은 이제 날짜랑 그리고 카테고리 마지막 세부 카테고리, 여기 보시면 예초기 트리머로 돼 있으니까 9월 1일 예초기 트리머로 된 게 보입니다. 여기는 스탠드 선반이니까 9월 1일 스탠드 선반으로 이렇게 폴더명이 잘 지어졌죠. 그러면 이걸 복사해서 여기다가 값으로 붙여넣겠습니다. 그냥 붙여넣기 하면 잘 안 들어가실 겁니다. 여기 값으로 붙여넣기 이걸 누르시고 정리가 다 됐으니까 이제 저희 9대 1등 반자동 엑셀 수집을 실행을 하겠습니다. 자, 실행. 그러면 뒤에서 혼자 이제 수집하려고 타오바오 창이 열리고 있죠. 자, 그러면 이런 타오바오를 로그인 하세요 라는 알림창이 뜰 건데 로그인 한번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로그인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타오바오 로그인을 하세요. 이걸 누르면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이 혼자서 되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상품 수집 성공이라고 떠 있는데 이거는 사실 수집이 안 된 거예요. 밑에 상품 바로가기가 떠야지만 정상적으로 수집이 됐다는 증거입니다. 그럼 이거 왜 수집이 안 됐나요? 라고 할 수 있잖아요. 크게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상품을 수집한 적이 있으면 재수집이 안 됩니다. 재수집하려면 원래 수집했던 걸 9대 1등에서 삭제하고 재수집을 해야겠죠. 참고로 이 상품이 수집 안 되는 이유는 제가 이거 테스트 해보겠다고 이미 9대 1등에다가 수집을 해놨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지금처럼 이렇게 링크가 기다란 경우 수집이 안 될 수 있습니다. 링크가 정확히 여기 ID 뒤에 숫자만 써져 있으면, 그리고 그 뒷내용 요거는 삭제를 하고 이렇게 짧게 타오바오 링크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수집해달라고 말을 하면은 수집이 정상적으로 될 확률이 좀 높아집니다. 짧게 줄이면 거의 95% 확률로 거의 수집이 완료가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언제 링크를 짧게 바꾸냐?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거를 삽입을 눌러서 여기 빈칸, 여기 지금 여기 빈칸이죠. 비어 있습니다. 여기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요 수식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수식. 그러면 지금 AM 타오바오 어쩌고저쩌고 써있는 게 이렇게 깔끔하게 짧은 링크로 바뀌는 수식이 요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고, 그리고 A1 대신에 옆에 있는 셀 요거를 선택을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바꿔두고 엔터 누르고 이걸 전부 복사를 누르면 여기 링크가 깔끔하게 정리된 게 확인이 됩니다. 그러면 이걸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값으로 붙여넣기 하고 요거는 삭제를 하면 깔끔하게 링크가 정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시 이거 9대1등 반자동 수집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실행을 했으면 아까 우리가 봤었던 화면처럼 정상적으로 9대1등의 상품이 수집이 되겠죠. 그러면 저는 이미 9대1등에다 수집을 미리 해놨으니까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9대1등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상품이 수집이 되어 있는 거예요. 한번 폴더명 복사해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폴더명으로 검색 하면은 9월 1일 예초기 트리머로 수집된 상품이 뜨고, 그리고 9월 1일 스탠드 선반 검색하면은 이렇게 쭉 뜨죠. 그러면 우리가 오픈마켓에 전송을 하려면 폴더를 이렇게 검색을 해서 전체 선택을 하고 선택 전송을 누른 다음에 사업자를 선택을 하고 쿠팡을 선택하고 그리고 카테고리를 우리가 스탠드 선반이라고 검색해서 뜨는 것들을 누르고 그 다음에 전송을 누르고 확인을 누르고 이렇게 전송되는 화면이 뜨면 이제 나가서 다시 선택 전송을 눌러서 사업자를 눌러서 네이버를 눌러서 스탠드 선반 검색을 해서 선반을 선택하고 전송을 누르고 확인을 누르고 이렇게 해서 또 네이버 전송이 되면은 이번엔 11번가를 이렇게 다시 11번가를 쏘고 11번가 다 썼으면 이제 이 카테고리 상품 4개는 전부 다 전송을 했으니까 다음 카테고리로 이렇게 검색을 해서 다시 이거를 전체 선택한 다음에 선택 전송, 이거를 반복하게 되죠. 이거 상당한 노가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프로그램 가져온 거고요. 제가 가져온 프로그램 보면 매크로 9화 전송, 비번은 우링, 이것도 압축 파일 다운로드 받으셨을 겁니다. 압축 해제하셨을 거고요. 들어가서 보면 UiPath 요거 실행을 시켜줍니다. 실행이 됐으면 여기 첫 번째 엑셀을 바꿔줘야 됩니다. 눌러서 여기다가도 엑셀을 하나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빈 엑셀 만드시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이 파일 있죠. 이 9대1등 반자동 엑셀 양식 요거 있죠. 이거를 그대로 활용을 할 겁니다. 여기다가 오른쪽에다가 네이버, 쿠팡, 11번가 입력하고요. 그리고 RPA bar 진행 여부 이대로 쓰면 됩니다. 이렇게 RPA bar 진행 여부 이렇게 4개 쓰시면 돼요. 이걸 저장하시고 요거 9대 1등 엑셀 파일 요거를 복사해서 여기 매크로 9화 전송 요 폴더 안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폴더를 선택해서 이거 그냥 선택하면 되겠죠. 지금 방금 그 엑셀 넣으면 되고요. 이렇게. 그리고 밑에 내려와서 보면 우링소프트 그리고 비밀번호 0000 이렇게 적혀 있을 겁니다. 여기다가는 여러분들의 9대 1등 아이디를 적어주세요. 여기다가 여러분들 9대 1등 아이디 적어주시고 여기다가는 여러분들 9대 1등 비밀번호를 입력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내려가서 마지막 엑셀 파일 선택하는 곳에 요거 누르고 다시 URL list 방금 맨 위에서 입력한 거 그거 그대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열기 하고 게시를 할게요. 게시 확인. 그러면 이것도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 한번 엑셀 파일 다시 들어가서 확인해 보면 지금 왼쪽에는 9대 1등 양식이 그대로 들어와 있고요. 오른쪽에는 네이버 쿠팡 11번가 IPA 진행 여부가 있습니다. 여기에 카테고리 번호를 입력 넣어놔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상품에 알맞는 카테고리 번호가 요거니까 상품을 등록해달라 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럼 카테고리 번호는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처음에 9화 입력 엑셀 파일 요거를 열어보면 요 안에 카테고리 번호가 정리가 되어 있겠죠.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붙여넣기 하시면 되고요. 빈칸은 작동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열을 선택해서 여기 찾기 및 선택 눌러서 이동 옵션 선택한 다음에 빈 셀을 선택해달라 하면 여기 빈 셀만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컨트롤 마이너스 누르고 행 전체를 삭제하겠다. 그러면 빈 셀이 없는 행은 삭제가 됩니다. 그러면 카테고리가 있는 셀만 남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또 셀 하나 추가해서 여기다가는 사업자라고 입력을 하고요. 사업자 1 이렇게 입력을 넣을 겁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 우리가 9대 1등에서 전송할 때 사업자 1, 2, 3 중에서 선택을 하죠. 사업자 1이라고 해놓으면 사업자 1로 전송이 될 거고, 나는 사업자 2로 할래 하면은 요 상품들은 사업자 2로 전송이 될 겁니다. 일단 저는 다 사업자 1로 세팅을 하고 저장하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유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 엑셀 파일을 여기다가만 잘 입력 넣으면 오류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가 아니라 정확히는 내 PC에 C 드라이브에 사용자 들어가서 NuGet 들어가서 패키지 하고 매크로9화 전송 여기 들어가서 최신 버전 들어가서 content 들어가면 여기 엑셀 파일이 하나 있을 겁니다. 여기 들어가서 보면은 지금 저희가 사업자를 넣었는데도 사업자가 안 들어가 있죠. 여기에 제대로 다시 사업자를 넣어 주셔야 됩니다. 넣고 사업자 1 이렇게 넣고 이렇게 붙여넣기 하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바로가기를 만들어서 이 바로가기를 바탕화면에다가 놓겠습니다. 여기다 놨고요. 그러면 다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뒤에 엑셀 번쩍하고 9대1등 홈페이지 들어와서 아이디, 비밀번호 입력하고 접속이 되고, 그리고 폴더명을 검색을 해서 상품들을 전체 선택한 다음에 사업자 1, 쿠팡 선택을 하고 카테고리 입력을 한 다음에 전송을 합니다. 전 이미 상품을 등록을 해놨기 때문에 해당 사업자는 이미 등록된 상품이라고 뜨는 거고요. 처음 상품 등록하는 게 아니면 뭐 성공했다, 실패했다 뜨겠죠. 그리고 이 상태로 20초 정도 가만히 있습니다. 20초가 끝나면 이렇게 꺼지고요. 그리고 끈 다음에 이번에 다시 사업자 1, 네이버, 그리고 카테고리 번호 입력하고 전송을 합니다. 그리고 이미 전송을 했었으니까 그래서 또 이미 등록했다고 뜨는 건데 뭐 성공이나 실패 뭐 이렇게 뜰 수도 있겠죠. 그리고 20초가 지나면 또 꺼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도 끈 다음에 선택 전송 사업자 1, 11번가를 선택하고 카테고리를 입력한 다음에 전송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거 지금 제가 11번가 해외를 선택해 놓고서 국내 카테고리를 입력해서 지금 실패로 뜨는 건데 11번가는 아직 조금 더 개선을 해야 됩니다. 지금은 쿠팡하고 네이버만 정상적으로 되니까, 정상적으로 된다는 말이 매크로 9화에서 얘기입니다. 그냥 9대 1등에서 11번가 쏘면 잘 싸지는데, 그리고 지금 다음 폴더 검색하고 다시 사업자 1 쿠팡 선택하고 전송을 하죠. 이거를 계속 무한 반복을 할 겁니다. 그러면 저는 일단 여기서 종료를 하겠습니다. 현재 매크로 9화가 쿠팡하고 네이버는 정상적으로 전송을 하는데 11번가는 아직 조금 더 만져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저희 네이버 카페에다가 업그레이드 버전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종종 매크로 뭐 6화, 7화, 8화 여기 게시글 들어가 보면 업그레이드 버전이 올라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업그레이드 버전을 쓰는 게 좋겠죠. 예를 들면 매크로 8화는 현재 업그레이드 버전 네 번째 버전까지 올라와 있고요. 매크로 6화도 조만간 올라갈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 버전 써서 여러분들이 더 편하게 구매 대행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매크로 9화 세팅 방법이랑 사용 방법 설명 전부 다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